안녕하세요. 오늘 경기는 잉글랜드 카라바오 컵 준결승 리버풀 대 풀럼 경기입니다. 홈팀 리버풀은 저번 경기 아스날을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경기에 살라가 네이션스컵 차출로 빠졌고 반다이크도 질병으로 빠져서 어렵지 않을까 했지만 뒷심으로 두 골을 넣어버리는 모습이 올 시즌에는 리버풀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입니다. 리버풀은 홈경기 평균 이 점 오 골을 기록하며 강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수비 또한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원정팀 풀럼입니다. 풀럼은 지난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. 스코어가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이번 시즌 좋은 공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풀럼은 요즘 폼이 좋은 히메네즈, 윌리안으로 공격을 내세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트라오레, 이어비 등이 결장으로 빠지고 아직까지도 수비가 살짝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번 경기의 관건은 풀럼 수비진이 리버풀의 공격을 잘 막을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번 경기 추천 픽 리버풀 승 또는 이 점 오 오버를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